지난해 김천대학교 인수 등 재정난 속에서 대학 경영권이 외부로 넘어가는 사례가 이어지며 기독사학들의 정체성이 흔들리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안양대학교에서도 건학이념을 둘러싼 논쟁이 다시 불거졌습니다. 전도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설립된 안양대학교에서 학교의 정체성을 둘러싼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안양대는 천구백사십팔 년 개교 이후 예장 대신 교단의 목회자를 양성해왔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십팔 년 말 학교법인 우일학원 이사회에 대진성주회와 연관된 인사들이 합류했다는 내용이 알려지면서 운영 주체를 둘러싼 논쟁이 본격화됐습니다. 대진성주회는 대순진리회 계열의 신흥종교로 토속 무속신앙이 혼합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특히 길거리에서 도를 아십니까라고 묻는 포교 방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양대학교 운영을 둘러싼 논쟁이 이어진 가운데 최근 학교는 필수 과목이었던 채플을 이천이십육 학년도부터 선택 과목으로 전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방침은 신학생을 제외한 모든 학생에게 적용됩니다. 이 결정에 재학생들은 절차와 학교 정체성 문제를 제기하며 집단 행동에 나섰습니다. 캠퍼스 곳곳에는 법인을 규탄하고 건학이념 수호를 외치는 대자보가 붙었고 채플 선택 전환에 반대하는 서명운동도 이어졌습니다.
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학생들이 서명 운동하고 그런 거는 전혀 반영이 되지 않고 그냥 결정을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학교에 대한 인식도 좀 많이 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한편 이 같은 우려에 학교는 국가인권위원회와 교육부 권고를 근거로 들며 시대의 변화에 따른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향후 어떠한 종교 교과목도 강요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학교의 설명과 달리 법인 이사장 인사말에 대진성주회의 교리가 등장하는 등 학교의 건학이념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흐름에 법인이 결국 건학이념을 수정할 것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어, 그 건학이념을 수정할 거로 봅니다. 그러지 않고선 이 안양대학교를 인수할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음. 음.
이 교육안에 당연히 녹아내려고 이제 준비할 것이고 본인들 원하는 대로 교육할 것은 이제 시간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독사학의 운영권 논란은 안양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난해 김천대학교 또한 구원파 계열의 기쁜 소식 선교회 측에 인수되며 학교를 둘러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례가 반복되면서 기독사학을 지킬 대책 마련의 필요성이 제기됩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는 이제 학교를 온전하게 운영할 수 있는 법과 정책이 어떻게 구현돼야 될지 함께 연구하고 추진할 필요가 있고요. 기독교 학교들은 어, 한국 교회와 협력해서 이 학교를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체제를 마련하고 체계를 마련할 수 있도록.
기독정신을 지키겠다는 학생들의 움직임이 이어지는 가운데 학교와 법인이 어떤 방식으로 응답할지 주목됩니다. GOODTV 뉴스 전도헌입니다.